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こんにちは。
아빠예요.
タミです。
아이,
お名前聞いてください。
名前なん 이름이 뭐예요?
タミです。
음.
名前なんですか？名前なんですか？
아빠예요.
엄마です。
はい。
자, 그다음에 오늘 저기 뭐야?
えっと、
고, 보육교엔 안 가서 오늘 많이 심심했어요?
えっと、ブロックとママごと。
보육교엔 오늘 안 갔잖아.
ん
보육교엔 오늘 교 보육교엔 안 가서 어땠어요?
うん、公園行った。
공연 있었어요? 갔어요?
本物の国の公園行った。
어, 어. 아, 공연 갔어요?
本物の国。
고도모노쿠니 재밌었어요?
うん、本物の国、本物。
다시 해봐. 엄마, 엄마 무슨 공연이에요?
子供の国ね。
本物の国。
고도, 응, 고도모노쿠니.
子供、 <laughs> 小物の国。
고도모.
本物の国。
응, 재밌었어요?
うん。
응, 오케이. 자, 오늘 무슨 한글 공부해볼까요? 어, 사랑해 좋아요?
うん。
사랑해 뭐예요?
えっと、えー、ねえ、아빠가やって。
아빠 할까? 응.
土。
우와.
えっと、おやすみ。おめでとう。えっと、ありがとう。ごめんね。こんにちは。
아, 이제 고래 깜빡이다. 깜빡이. 완벽해요, 우리 타미.
次は、この、次乗り物。
이거 놀이모드 할까? 어제 했잖아.
うん？もう一回やる。
김, 뭘까 할 거예요?
これは 何？
오늘 가면 타미야, 노래하자, 노래.
次엄마가 해. 응?
노래, 노래. 네.
これ、立ちにこれね。
노래, 노래 해봐, 노래.
うん？
이거. 따라마자, 아자나라가니, 따따라라라, 깔랄랄라며, 하후.
あとで、ピンク終わったら次会うね。ママはダメなんだ。
네, 한다.
次。
시작.
안녕 친구들.
친구들, 놀자, 개구쟁이 뽀로로.
뽀로로.
안녕, 친구들.
친구들.
안녕, 친구.
친구들.
개구로롱 뽀로로.
뽀로로.
뽀로, 뽀로, 뽀로로.
어떻게 댕댕이
좋은 개구쟁이 꼬마 친구 뽀로로.
뽀로로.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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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
댕댕이 뽀로뽀로 뽀로뽀로
후!
ピンク。
나라마자 라라나나나비 다다다다 다람쥐 랄랄라라면 바바바바 바나나 바바바바 바나나 사사사사 사과 하하나 대파이플 가나다라 마바사 짜짜까따 하아 아 아이스크림 자전거 차차차차차 칼라카카라 타타 타조 파파파파 파인애플 하하하하하마 올랄라 됐다 라마바사 짜까타타
ラテタ。タタタ。もう一回。
마마마 나나나나비 다다다다. 됐어 이제.
はい。
자, 이제 카메라 보고 가자.
いや。
음, 됐어.
ママが、なり。
랄랄라라면 없사 바바바바 바나나
ラテタ。見てて、ラテタ。
라라라라라라라 아 아이스크림 자전거 랄랄랄라다 카메라 타타 타자죠 파인애플 타타 하하하 라라라라 라나다라마바사라다가다하하.
あー、アイスクリーム。見えないです。見えないよ。
자, 타미 오늘은 이걸로 끝날까? 자, 오늘 자 타미가 타미랑 같이 어, 한글 놀이도 해, 해봤는데 어, 타미, 타미가 오늘 잘하는 것 같아요.
さん が タチカタカタってやるか ら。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바이바이.